수많은 리뷰 언제 다 읽고 계실 건가요? 제가 간단히 정리해드립니다. 가난해지는 쇼핑은 이제 그만하고 삶이 풍족해지는 쇼핑을 도와드릴게요. 쉽고 편하게 구매만 하시면 됩니다. 5위입니다. 제주산 진짜 바나나로 만든 쫀득한 찹쌀떡. 아이들 영양 간식으로 딱이에요. 굳지 않아 더욱 부드럽고 개별 포장으로 간편하게 즐기세요. 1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입안 가득 달콤함이 터지는 신비한 맛 명품 딸기. 재구매율 1위의 놀라운 맛을 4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로얄 750g 한 팩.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맛있는 더미식 돼지고기 김치찌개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인분 넉넉한 양의 깊고 진한 국물 맛이 일품입니다. 간편하게 조리하여 근사한 한 끼를 즐겨보세요. 2위입니다. 정성식품 명엽채볶음으로 맛있는 식탁을 간편하게 70g 한 팩에 2,990원으로 즐기는 든든한 반찬. 신선한 명엽채의 풍미를 느껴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건강을 위한 선택. 국내산 여주분말 100% 200g을 놀라운 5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계량 스푼 증정으로 편리하게 즐기세요. 지금 바로 건강한 생활.